여러분들 7월 3일 정기점검으로요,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무기인 멸망 기억 무기가 상향이 됐습니다. 정확히 말하자면요, 노강 기준에서는요 무공속성 7%가 상향된 거고요. 그리고 강화할 때마다 무공이 2%씩 증가하던 게 1% 증가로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희생 무기에서 신규 무기로 넘어가기가 조금 더 괜찮은 상황이 됐습니다. 뭐 당연하게도 희생 무기 풀강 어떤 수치에서 이번 신무기 몇 강 어떤 수치로 넘어가는 게 뭐 우리가 알던 그대로긴 해. 있잖아, 희생무기 뭐 포업이면 신규 무기도 포업으로 넘어간다. 희생무기 풀강 3업이면 다음 무기도 뭐 3업으로 넘어가야지 괜찮다. 이런 식의 비교. 그런 건 똑같긴 하지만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전엔 좀 부담이 있잖아. 아, 포업 고수치로 가야겠다, 포업 좋은 걸로 가야겠다, 막 이런 거. 근데 이제는 포업 쓸만한 거 이렇게만 가도요 성능이 비슷해요. 아니면 좀 더 좋거나. 이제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분 캐릭 기준에서요, 기존에 끼고 있던 창이 이거예요. 수치 엄청 좋죠. 예. 그리고 바꾸려는 창이 이겁니다. 이것도 수치 확실히 좋죠. 네. 둘이 동급이라고는 못합니다. 이게 좀 더 옵션이 좋아요. 근데 비교를 하면요, 선풍 기준에서 자 4494 뜨던 게요, 이렇게 바꿔버리면 몇이 뜨는지 아십니까? 4512 뜹니다. 이 창이 전체적인 인챈트 옵션이 똑같은 포업이지만 좀 더 살짝 떨어지지만 이게 더 세죠? 설치형 스킬은 어떨까요? 희생무기가 자 4814 뜹니다. 근데 기억무기 같은 경우에는 4822 떠요. 이것도 올랐죠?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추진격까지 보겠습니다. 자, 4832 뜨던 게요, 이걸로 바꾸면 4854 뜹니다. 레전드는 안 봐도 올랐을 겁니다. 왜냐면 희생보다 이 기억의 창이 무공을 더 올려주는 그런 상황이니까요. 이전이라면 데미지가 비슷했거나 좀 더 낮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전에는요, 희생무기 풀강 포업 고수치면 다음 무기도 포업 고수치로 넘어가는 게 좀 정배 느낌이 컸어요. 근데 이제는 이전 무기가 포업 고수치라도 다음 무기가 그거보다 살짝 떨어지는 포업이라도 괜찮아가 됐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다음 무기로 넘어갔을 때 데미지가 조금 떨어지는 거 괜찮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요, 타격시 효과 때문이에요. 희생무기 같은 경우엔 타격시 효과가 몇 대 때린지 봐봐. 약 12대, 11대 이렇게 때립니다. 근데 기억무기는 26대, 멸망무기는 24대 때려요. 타격시 확률도 똑같은데요. 그러면서 사출기 방당딜도 비슷한 편입니다. 한마디로 사출기의 누적 딜량이 2배가 올라가요. 그러다 보니까 데미지가 좀 더 떨어지는 쪽이라 해도요, 애초에 누적딜 차이가 꽤나 있어가지고요, 결국에는 좀 더 이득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제는 더더욱 이렇게 바꾸면 이득이 되었겠죠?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 네. 아, 그리고 여담으로 이거 말하는 거 깜빡했다. 여러분들 그 신규 무기 볼 때는 무조건 신규 정령석 끼고 보셔야 됩니다. 예, 이거 잊지 마요. 정령석을 뺀 상태에서 무기끼리만 비교하면 당연하게도 희생 무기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이거 4134 뜰 때요, 무기 바꾸면 403 이렇게 떠요. 이유는 간단해요. 세트 효과 때문이에요. 이 세트 효과가 되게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. 게다가 쿨감까지 있어가지고 사실상 데미지 뜨는 거에 비해서 더욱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것도 있고, 관통도 만약에 상태 체계력 1% 오르면 더 좋은 것도 있고, 이 점 놓치지 말고 꼭 참고하세요.